자, 1번 니 롯데가 둘 다 된, 도 되는데. <laughs> 근데 어일 것 같아. 이걸로 할게요. 각, 뜻풀, 가가, 가가, 이거 맞고, 가가, 가가, 그 사람이 아까 그 사람이가, 가가가, 가가, 각, 가가가, 가, 가가가, 가가가, 오케이. 가시의 가가, 가가, 사람이 가져가, 성이 가시인 사람이, 가가가, 가가가. 아니, 가가, 가가. 이거는 맞아. 이거 3번 확실해. 가가, 2번도 확실해. 1번도 가, 가가, 가가, 갖고 가라, 갖고 가라, 가가. 그리고 가가, 아까 그 애가, 가가. 그리고 가가, 가가, 아, 그 애가, 가, 그 애가. 근데 가시, 성이 가시인 사람이 가가가, 가가가 맞아. 가가가, 세 개까지. 가가가, 가가가, 가, 가가, 가져가가. 이거 맞겠는데? 그럼 이거다. 4번이 말이 안 된다. 내가 못 뜻이 안 된다. 2에 2승에 2에 2에 2승에 2에 2승. 오케이. 2에 2승에 2에 2승에 2에 2승. 이거 어떻게 해야 돼? 2에 2승에 2에 2승. 2에 2승에 2에 2승. 1번이다, 1번. 누가 얘한테 얘기한 거구나. 문디가 스나야 만다고 진질 짜면서 방기 팅에 세리공가가 있노. 니가 그 카이가가 그가 니가 안 극하면 집에 계속 있다고 방기 팅에. 그럼 맨날 그 칼 끼고 금마 끌베 같은데 단디 정리하고 그런 놈은 제키 뿌고 퍼뜩 이자뿌라 영파이다. 금마 아이라도 까리하고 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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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아들 까리하고 혼빵 까리 멋있고 혼빵 혼빵이라는 단어를 누가 써 이거를. 혼빵한 아들 천지 빽깔에다 고다 코, 쿄 고다 교삭쌤이 교삭쌤이 교삭 교생쌤 교삭쌤이 꾸잡꾸로 그게 먹고 교상쌤이 교생쌤이구나. 선생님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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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파미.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라시 솔라시라. 2번이다. 뭐 묻나? 먹었나? 뭐라도 좀 뭐 먹었어? 뭐라도 좀 먹었어? 뭐 묻나? 뭐 먹었어? 뭐 묻나? 뭐 좀 묻나? 뭐 먹었어? 오케이. 뭐 묻노? 뭘 물어보는 거야? 뭘 물어보는 거야? 아가 와이리 에변노? 근데 임신했다 할 때 에변노는 안 쓰는데 에변노? 이거는 너무 시골 사투리인데 아가 와이리 에변노? 이 둘 중에 하나가 3, 4인데 2, 3번이다. 야, 아이씨의 요, 아이씨 요, 널자 불소 내려주이소, 내려주이소. 네. 아이씨의 요 좀 널자 주이소, 널자 주이소가 내려달라는 거예요. 네, 내려달라는 거고. 저 뭐니? 안 묻다. 안 묻다. 안 먹었다. 이거다. 경상도 사투리 단어가 포함되지 않는 것은, 경상도 사투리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번 경기도 완전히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가 약간 경상도 느낌이 아닌데. 친구와 어제 아래 등산을 다녀. 뭐야 이거. 친구와 어제 아래 등산을 다녀. 이게 사투리 하나도 없잖아. 아, 사투리 단어. 비 오는 날은 막걸리야 찌짐이가 사투리 단어고, 정구지 조졌다. 아, 그러면 친구와 어제 아래, 아래? 아, 어제 아래! 아래! 아, 요거 사투리겠다. 그러면 오히려 조졌다가 사투리가 아닐 것 같아요. 인자 막하다 엉성시럽다. 인자, 이젠, 인자 막하다 모두 다 엉성시럽다. 엉성시럽다. 모두 다 막하다 모두 다 막하다 이젠 이제 막하다가 이젠 모두 다 엉성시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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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다로 할게요. 아가 왜 이리 깰받노? 아, 왜 이리 깰받노? 깰받노? 깰받노란 단어 처음 들어봐. 깰받노란 단어 처음 들어봐.
깰봤노? 깔봤노? 깰봤노? 깰봤노? 깰봤노가 뭐야? 아니 이런 단어 나는 대구 살면서 아가 왜 깰봤노? 깰봤나? 깰봤다. 이 무슨 말도 안 되냐. 깰봤노가 뭐야? 게으른이라고 할게요. 게으른이가 일 것 같아. 헐빈하다. 헐빈하다. 시끄럽다? 다음 단어의 뜻을 시끄럽다. 시끄럽다. 헐빈, 허러이. 헐빈하다 이런 단어를 쓴다고? 헐빈하다가 뭐 이런 단어를 쓴다고? 모르겠네. 헐빈하다? 근데 시끄럽다도 시끄럽다로 많이 썼는데 시끄럽다도 시끄럽다. 빨까 주차불라. 주차불라. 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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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불라. 발로 차버릴까 보다. 발까 주차불라. 주차불라가 주차가 아니야. 차버릴까야. 발로 차버릴까. 요거 확실하고. 그러면 3등급 10점. 3등급 10점. 채점 결과 잘한 거야 못한 거야? 못했어? 실패야? 1등급을 못해서? 네, 어쨌든 여기까지 합시다. 아, 실패. 1등급 나오고 싶었는데. 아, 알겠어요. 2편도 하겠습니다.
은행 환급 들어간 2,000원 앞으로 서울지방 출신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2편도 하자. 2편을 내가 1등급 받아볼게요. 2편을. 2회 이거죠.
영삼정역시 2,000원 1등급 못해서 아쉽습니다.
좋아, 2편 가자.
그럼.
오케이. 경상도 사람이 56개. 뭐야? 그럼 56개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 56. <laughs> 아, 잠깐만. 벌써 틀릴 것 같은 기운이. 56개. 아, 이렇게 안 하나 보지? 56개. 좀! 이건 제발이구나. 제발 하지 마. 그건 조금 아닌데. 그거 조금 줄래? 좀! 좀! 조용히 제발 해줄래? 그러니까 이게 좀이 조금인지 제발인지에 대한 거. 좀이, 좀! 조용히 제발이란 뜻이거든. 지금 이거는 좀이 세게 강조니까 제발이니까 조용히 제발 해줄래? 가만히 제발 있어줄래? 그거 조금 줄래? 그건 제발 아닌데? 그것 제발 줄래? 제발 하지마. 1, 2, 5는 아니다. 3, 4 잠깐만. 그것 조금 줄래? 그건 제발 아닌데. 오케이, 이게 조금이다. 이게 조금의 뜻이다. 그러면 1, 2, 3, 4, 5는 제발, 이게 3번이다. 3번. 야, 이 사과파이다.
뭐야 이거? 아, 이가 사가 별로다. 파이다가 파이가 이거 별로다란 뜻이거든요. 뭐라케 산노. 뭐라케 산노. 뭐라, 아, 대구, 이게 요 뭐라케 산노가 대구랑 부산 발음이 좀 달라요. 뭐라케 산노. 대구는 뭐라케 산노. 뭐라케 산노. 뭐라케 산, 아마 부산은 이거다. 뭐라케 산노. 뭐라케 산노. 근데 대구는 뭐라케 산노. 분명 뭐라케 산노거든. 뭐라케 산노 이래야 되는데 이거 없잖아. 뭐라케 산노. 뭐라 1번이겠다. 1번으로 할게요. X 꼬표? 땡표? <laughs> 가위 X O 경상도 사투리 X표라고 X라고 안 해? 가위. 그럼 가위겠지. 가위로 할게요. X 가위라고도 표현하니까 아마 사투리를 얘기하면 가위겠지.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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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베리 스무디. 5번이다. 야, 널찐다, 널찐다, 널 떨어진다, 널 떨어진다, 널 떨어진다, 떨어진다. 널찐다. 니 어제 아래 뭐 했노? 이게 다 니 끼가, 니 끼가. 니 먹고 재밌나? 1번이겠다. 니 어제 아래 어제 저녁에 뭐 했나? 뭐 했노? 니 어제 뭐 했노? 이게 다 니 끼가, 니 끼고, 니 끼가. 니 먹고 재밌나? 1번. 자, 경상도 사투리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다에는 니 얼라라고 알로 보면 안 된대. 이건 사투리가. 한잔 무라. 비루빡, 비루빡, 비루빡에 똥칠할 때까지 뭐 비루, 내가 깡깡한 게 깡깡이란 단어를 안 써봤는데 깡깡한 게가 뭐야 이게? 이런 단어가 있어? 내 과일 깡깡한 게 맛있지 않나? 비루빡에 똥칠할 때까지 비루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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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루빡이 뭐야? 깡깡, 비루빡이 뭔지 몰라. 깡깡이 뭐야? 깡깡이 무슨 뜻? 내 과일 단단한 게, 단단하다는 걸 깡깡이라고 하나? 오. 경상도 사투리 있을 것 같아서 깡깡이라고 할게요. 아, 있을 것 같아서. 니 진짜 부산 사람 맞나? 맞다. 니 맞나? 내도 맞다. 했니 안 했니를 부산말로 해봐라. 했노? 안 했노? 미안한데 오늘 약속 취소해야겠다. 앞. 미안한데 오늘 약속 취소해야겠다.
아, 이럴 기가. 오케이. 자, 그 다음. 이 집 정구지 찌짐이랑 오그락지는 짭고 파재기는 <laughs> 새끄럽고 맛있다, 니가. 오케이. 정구지 찌짐. 오케이. 오그락지 짭고 파재래기 새그럽고 이거는 확실한데 정구지 찌짐? 찌짐이 찜은 맞는데 점에 대한 건 맞는데 찌짐 정구지가 뭐야? 정구지가 난 이런 거 안 썼는데 오그락지가 뭐야? 오그락지 짭고 짭고 파재래기 파세 파세 파제 파무침 맞고 오그락지가 뭔지 모르겠지만 정구지 정구지를 부추를 정구지라고 하나? 부추 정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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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추전이 아닐 것 같아서 가라고 해서 가려고 했는데 가지 말라고 해서 안 가려고 했더니 계속 가려고 하더라. 가라 가라 캐가 갈라카이 가지 말라 캐가 안 갈라카이 가라 가라 카더라. 4번일 것 같은데. 4번. 자, 입마는 거의 매일 본다. 그리고 지금 저기 늦게 오는 전마는 입마 전마는 가끔 봤다. 근데 그 니 베프 금마 있잖아. 오케이. 입마 전마 금마다. 입마 전마 금마 3번이야. 3 이거 확실하다 이거는. 을가무라. 얼려서 먹으래. 얼려 먹으라. <laughs> 을가무라는 얼려 먹으란 뜻이거든. 을가무라. 얼려 먹어라. 아, 아까 틀렸어요. 아, 아쉽네. 아, 그래서 3등급이야. 1등급이 되질 못하는구나.